대표님 안녕하세요. 저 연합뉴스 정윤주라고 합니다. 방금 말씀해주신 내용들 잘 들었는데 안 여쭤볼 수가 없어서 사법리스크 관련해서 좀 여쭤볼게요. 엊그제 이제 헌정사야, 헌정사상 초유의 일로서 열두 시간가량 소환 조사를 받으셨는데 대표님 육성으로 좀 소회를 듣고 싶고요. 소환 조사를 받으신 소회를 듣고 싶고, 그리고 또 앞으로도 성남에프씨 말고도 대장동이나 선거법 관련해서도 어, 조사가 이뤄질 가능성도 있는데 이에 대해서는 좀 부담이 없으신지, 그리고 또 검찰 소환이 오면 그때 또 출석해서 응하실 생각이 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.
아, 세상 일이라는 것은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를 만큼 매우 다양하고 혼란스럽기 때문에 가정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 끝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급적이면 사법 리스크가 아니라 검찰 리스크라고 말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매우 부당한 처사이긴 하지만 검찰의 소환 요구에 당당하게 임했습니다. 잘못한 일이 없기 때문에 조사에 임했지만 검찰의 이러한 요구들은 매우 부당하고 옳지 않은 처사다라는 지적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.